안녕하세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나스닥 시장과 아, 다음 주에 코스피 시장 아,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음, 여러분, 음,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아, 이번 달은 음, 이번 달과 다음 달은 음, 좀 주식시장에 에, 전념할 생각이에요. 사월달, 오월달에 에, 돈을 땡기지 않으면 그 다음 달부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음, 일 년 농사를 다 망칠 수 있어요. 일 년 농사를 사월달, 오월달, 올해 전체 재테크 어떤 투자 시장에서 뭐 코인 포함해서, 코인은 뭐 제가 잘 모르겠고, 부동산 시장은 어차피 지금 뭐 들어가도 수익이 안 나는 어떤 그 상황이고, 주식 시장이거든요. 자, 이월 달에 한 십이조 정도, 한 십, 십조, 한 십일조 정도가 엠엠에프에 들어왔다는 거야. 자, 그게 들어와가지고 코스닥을 올린 거예요. 이월 달에. 한국은행 통계에 나오면. 자, 그럼 삼월 달에도 그 돈 돈이 들어왔겠죠? 지금 사월 달에도 돈들이 막 빠져나오고 있는 거야. 금리가 떨어지니까. 자, 이 우리, 우리 그 어떤 그 투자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금리와 환율인데, 금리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돈들이 다 빠져나와서 어떤 그, 어떤 그, 음, 뜨거운 상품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야. 뭐 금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어, 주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다라는 거야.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최근에 에, 지금 이천오백칠십인가요? 음, 자, 그 정도 되는데 이천오백칠십 가는 상황에서 일반이 샀냐고, 개인이 샀냐고, 다 팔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본전 심리야. 에, 옛날에 물렸잖아. 한 삼천까지. 옛날에 이천오백에서 한 삼천 사이에 물렸을 거 아니야. 그죠? 이천칠백에서 한 삼천 사이에 많이 물렸어요. 자, 그 본전이 오니까 막 파는 거야. 어, 뭐 저도 그래요. 뭐 저도 어제 그 뭐야 한 일 년 동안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됐던 게 종목이 하나 있는데 <laughs> 어제 플러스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팔고 보는 거야. 사실은 그, 그때부터 상승의 시작인데, 예, 다시, 저는 다시 사면 되니까, 예, 상관없는데 일반인들은 안 산다고. 본전되면 <laughs> 그냥 빼고 도망간다고. 음, 지금 그런 심리야. 지금, 에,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이 지금부터 수익률 게임에 들어가는 건데, 예, 제가 누누이 얘기했잖아요. 뭐 그건 뭐 제가 제, 그, 예, 제가 짤막하게 쇼츠로 계속 올리잖아요. 제가 부동산 유튜브도 하기 때문에 예, 이, 여기에 어떻게 두 개를 다 할 수가 없어. 음, 시간상으로 제 체력상으로 다 할 수 없어서 짧게 짧게 올려드리니까. 근데 거기 다 엑기스가 들어가 있었다고. 제가 그때부터 사라고 했으면 여러분들 지금 수익률 한 십 퍼센트 났어 벌써. 자, 보세요. 그래가지고 음, 그 일반인들이 제가 예상을 할 때 이천오백 넘으면 본격적으로 팔아 제낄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 아니나 다를까 어제 어, 엊그저께 이번 주에 이제 장이 조금 좋았잖아요. 이천오백을 돌파를 했잖아. 그랬더니 하루에 뭐 빠지면 사고, 예, 지금 일반인들은 빠지면 사는 건 이제 단타 트레이닝으로 들어오는 분들이야. 그리고 올라가면 이익 실현하는 거야. 어제도 사천억 팔았잖아요. 기관과 외국인이 땡겼고. 자, 어, 이천오백 오는 과정에서 가장 그 뭐랄까요, 강하게 땡긴 게 외국인이야. 어, 외국인이었고, 그 다음에 이천오백, 이천사백에서 오백 사이 갈 때 이 매물 돌파하는 과정에서는 강하게 받치, 뒷받침하는 게 기관들이야. 기관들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근데 기관들이 예, 예, 시장을 좋게 보는 거야. 뭐 왜, 왜, 왜 그러냐면 이제 금리가 안 오른대잖아. 확실한 그 어떤 그 주도권을 잡은 거야. 자, 금리가 안 오른다는 얘기는 이 시중에 있는 엄청난 돈이 주식시장을 땡겨버리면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야. 음, 그걸 아는 거야, 기관놈들은. 응? 아는 거야. 세력들은 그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땡기는 거야. 근데 땡기는데 여러분들은 본전에 털고 나가는 거야. 자, 그러면 사람이라는 게 그래. 예, 그리고 제가 어, 다른 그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주식 시장은 뭐냐면 한번 상승세를 타면 돈이 들어올, 들어, 계속 들어오면 주식이 계속 올라가. 그런 습성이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 이제 요즘 최근에 세력주, 세력주죠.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 삼형제. 그게 뭐, 어우, 사십만 원 갈 때도 이게 뭐야 하고 이거 뭐 이거 너무 많이 올랐잖아 했는데 어느새 칠십만 원 가 있잖아. 그죠? 말도 안 되는 가격이 갔잖아요, 사실상. 어? 시가총액 비교하면. 자, 근데 왜 갔냐고. 돈이 계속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에, 이게 계속 오르니까 개인들이 거기로 개인의 화력, 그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다 몰려 들어가고 초보자도 몰려 들어가고 기관도 들어가고 뭐 기관도 단타 칠 거 아니야. 응? 그러면서 그 주식이 올라가. 그냥 돈이 들어가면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주식에 대해서 해방권이 없다고 하면 뭐, 뭐 뭐라고 겐세이들 안 하면 예를 들어 그 저기 뭐야 기관 애들이 그 리포트 하나 써가지고 폭락시켰잖아. 하도 많이 오르니까. 그것도 다 어떤 연관이 있겠지. 어, 기관 애들 막 헤지펀드 애들, 홍콩 헤지펀드 애들 거기다 대고 공매도 쳤잖아. 거기다가 공매도 쳤다가 다 처물렸잖아. 그래가지고 어? 다 잘리고 그랬잖아. 신문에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다 연관이 있는 거야. 공매도를 수천억을 쳤을 텐데 계속 올라가, 이길 수가 없는 거야. 공매, 공매도 세력과 계속 올리는데 일반인들이 계속 들어오면 일반인들을 이길 수가 없어. 그거는 왜냐면 공매도 세력이라고 해봤자 뭐 돈이 얼마 되겠어. 일반은 더 무서운 거거든. 뭉쳐버리면 무서운 거야, 일반이. 자, 그래서 어, 계속 올라간다는 거야. 중요한 거는 놔두면. 근데 에, 그거를 방관하지 못하는 거지. 어떤 세력들이 음, 방관하지 못해서 그렇게 된 거야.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천칠백까지 제가 볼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지금 이천칠백까지를 보고 있잖아요. 그 전문가들이, 예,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천칠백까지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천칠백은 단숨에 갈 수 있어. 단숨에 갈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이천칠백 갈 때 일반인들이 다 털린다는 거야. 그러면 그걸 올리는 세력들은 뭐 호구도 아니고, 그죠? 호구도 아닌데 뭐 올리면서 나중에 팔아먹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사람이 그래. 이천칠백을 넘어버리면 어 이거 계속 올라가네. 그때는 신문에 온갖 호재들이 다 나와. 이제 금리 인상 종결되고 금리 인하로 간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거기서 이천칠백 넘으면서부터 일반인들이 들어오는 거야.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심지어는 이천구백까지도 갈 수 있어. 음, 조금 아주 조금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면 이천구백까지도 어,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저는 예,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계속 얘기했지만 저는 이천이백에서 한 삼백 사이, 이천백에서도 샀고 거기서 다 샀어요. 지금도 막 주식 다 가지고 있고 이익 실현하면서 또 다른 쪽 안 올라간 거로 순환매를 하면서 가. 어? 아, 그래야 돈 벌지. 뭐, 뭐 쥐꼬리만한 돈 투자하면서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에 한 종목 매달려, 매달려 있으면 돈 벌겠어요? 그리고 지금 지수는 올라가도 안 올라가는 것은 허다해. 근데 그러면 나중에는 올라가겠지만 그거 답답해서 못, 못 있는다고. 우리 같은 그 트레이딩 개념이 강한 사람들은, 저는 이제 스윙, 스윙 투자를 하거든요. 어, 단타 트레이닝은 못하고 예전에 해봤는데, 아, 그건 뭐 제가 전업 투자도 아니기 때문에, 아, 그거 너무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단타는. 저는 스윙으로 하는데, 그래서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먹고 나오고, 적당히 먹고 나오고, 그리고 또 안 거 막, 아, 안 올라간 거 있으면 또 들어가고, 아, 또 올라갔던 거 눌림목 주면 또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계속 돈을 회전시키면서 저는 수익을 내는 스타일이니까, 그게 앞으로 얼마나 이제 결과적으로 몇 프로 수익을 낼, 낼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한, 한 사월달, 오월달 해서 제가 어느 정도 몇 프로 수익이 났는지는 한번 제가 유튜브에 공개해 드릴게요. 그거는. 그래서 제, 수, 제 투자 방법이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그냥 몇 종목으로 계속 그냥 가는 게 좋은 건지, 에, 저는 그 판단을 못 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제, 제 방법이 더 수익은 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에, 이천칠백까지도 일반들이 팔 것이다. 자, 거기에요. 그리고 그 시, 그때 이게 시장이 막 계속 올라간다, 뜨거운다고 할 때 확신이 들 때 일반 개미들, 주식을 잘 모르는 주린이들, 주식을 어설프게 아는 주린이들이 들어오는 거야. 음. 자, 거시적 전망은 예, 그렇게 보시면 돼. 예, 뭐 복잡하게 볼 필요 없어. 복잡하게. 저는 주식 삼십 년을 했기 때문에 에, 그런 흐름에 관한 한 제가 지금까지 틀린 적이 별, 별로 없어요. 거의, 거의 다 맞췄다고. 음, 거의 다 맞췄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나리오를 짜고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을 추리면 돼. 자, 일단 보세요. 나스닥 보세요. 이 시간이 길어졌는데 만 이천이백에서 한 이백육십구, 여기 고점이잖아요. 일봉상으로 보면. 자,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을 주고 있어. 여기서, 여기서 여기 매물 소화 과정을 주고 있는데, 자, 십일선을 깼다가 올라오고 깼다가 올라오고. 자, 아, 이거 이게 다 물량 털리고 있는 거야. 어, 일반인들 물량 털리고 있다. 자, 그렇게 에, 좋게 시나리오 보시라는 거야. 시나리오를. 지금 정배열이잖아. 정배열이야. 어? 정배열이야. 저점 찍고 저점 찍고 차트가 정배열이잖아. 아, 이, 이 타임에 주식을 안 사면 언제 사겠냐고. 그죠? 자, 제가 말하는 건 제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참고로 이, 이야기 들으세요. 제가 좀 공격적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사월달 오월달은. 자, 보세요. 만약에 이, 여기, 여기, 이, 만 이천 뭐 이백오십이, 육십 얼마인데 요걸 돌파하면 그냥 상단이 뚫리는 거예요. 뚫리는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주봉은 더 좋아. 주봉은 더 좋아. 주봉은 일단 여기까지 열려 있잖아. 만 삼천까지 열려 있잖아. 월봉은 더 좋아. 월봉은 더 좋아. 자, 월봉도, 월봉도, 어, 한 만 삼천육, 만 삼천육백. 여기서 한번 주춤하겠지만, 요 정도까지는 열려 있잖아. 만 삼천팔백까지 열려 있잖아. 그리고 월봉이 바닥에서 한 팔 개월을 지저댔어. 이거 어떻게 떨어지겠냐고. 이 바닥에서 세계의 머니, 진짜 이 세계의 모든 머니들이, 모든 악재가 쏟아질 때 워렌 버핏도 사고 뭐 대, 그 유명한 펀드들이 다 샀는데 여기서, 음? 여기서 어떻게 더 떨어지겠냐고. 자, 그런데 연준은, 음, 경기 침체가 온대잖아. 자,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니까 바닥을 찍은 거야. 에? 그런 얘기, 악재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온다는 얘기는 아직 구체화되지 않았잖아. 그지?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일단 주식은 그냥 시세에 대응하면 되는 거야. 어? 경기 침체가 온다는 얘기는 조금 더 실적들이 나오고 어떤 결과물이 나와야, 아, 어, 예를 들어 다음 시즌에 보니까, 음, 다음 분기에 보니까 엄청나게 실적이 떨어졌다. 아? 어, 진짜 반토막 났다. 어? 한 삼분의 일 토막 났다. 그러면 그때는 폭락이 오는 거지. 자, 그때까지는 기다려보자. 그때까지는 땡길 수 있다라는 거야. 어, 주식은 한 두 달만 땡기면 되니까, 예, 그렇게 보시란 말이야. 좋단 말이야. 제가 보기에는 나스닥은 찬스예요. 찬스. 뭐 저는 뭐 다 들어갔어요. 다 들어갔어. 자, 제가 종목 딱 두 개만 얘기할 거예요. 다른 거 뭐 얘기할 것도 없어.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유튜브에서, 저기 블로그에서도 얘기했는데, 자, 이게 아마존닷컴이거든요. 일단은 뭐 연봉으로 보면 일단 바닥 찍었잖아. 예, 지지선을 찍었잖아. 이게 바닥이 아닐지는 몰라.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까지 내려갈지도 몰라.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잖아. 그죠? 일단 여기 찍고 올라왔다. 연봉도 좋아.
자, 월봉도 한 사 개월 지졌어. 그죠? 일단 여기까지 열려 있잖아. 그죠? 아마존닷컴. 자, 주봉도 좋아. 아, 주봉은 예술이죠. 그죠? 여기 바닥 찍고, 바닥 찍고. 그리고 여기서 기간 조정까지 줬네. 어? 한 사 주 정도. 어, 저도 조금 샀어요. 저도 조금 샀어요. 한 뭐 열 주밖에 없어요. 아, 저는 뭐 나스닥에 뭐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 못하니까 이 달러로 돼 있어가지고 예전에 예, 뭐, 음, 집어넣었던 달러만 가지고 하는데, 자, 이거 열려 있잖아. 여러분들 좀 자산이 많으신 분들은, 음, 예를 들어 뭐 몇십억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포트폴리오에 이런 종목들을 넣어놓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열 주밖에 없어요. 여기 일봉도 좋아. 일봉도. 이런 것들. 지금 제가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에, 이런 종목들을 찾으시라 이거야. 이런 그, 뭐랄까요. 이거 아마존은 미국의 대표적인 혁신 기업이잖아요. 음, 뭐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하락 추세로 간다 그러면 미국은 망하는 거야. 예, 미국은 망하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이 이렇게 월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폭락이 오면 잡을, 여기서 여기가 지지선이었는데 여기 지지선 받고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떨어지면 이거는 여기까지 와야 돼. 이십 달러까지 와야 돼. 예, 여기가 무너지면. 응? 이, 이, 여기가 무너지면 여러분 이거 살 생각도 하지 말아야 돼. 자, 그렇지만 예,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아마존은 좀 좋게 보는 게 뭐냐면 이 엄청나게 구조조정하고 있잖아. 이 말 그대로 여기는 혁신기업이잖아. 구조조정하고 자동화하고 그러다 보면 생산성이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그렇게 보시고, 자, 구글 한번 보시죠. 알파벳. 아, 이거 제가 구글은 정말 여기서부터 추천했죠. 어, 제가 바닥부터 추천했어요. 이거 사라고. 여기서부터 얘기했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얘기했고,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챗지피티에서 악재 맞고 여기서도 사라고 그랬어. 자, 여기서도 사라고 그랬어. 여기서도 사라고 그랬어. 자, 구글은 어, 계속 사모으셔도 돼. 예, 사모으셔도 돼. 자, 우리는 이 뭐 누가 뭐라고 해도 인공지능의 탑이야, 탑. 자, 이거 월봉이 좋잖아요. 그죠? 월봉. 자, 일단은 길게 보지 말고 그냥 한 백이십 달러까지 여기까지만 보자 이거예요. 너무 길게 보지 말고 그 뒤에는 상황을 보고, 그죠? 자, 보고. 자, 주, 주봉도 좋잖아. 일봉도 좋고. 자, 여러분 이, 이런 종목들을 찾으라고. 초우량주인데 에, 바닥에서 기고 있는 종목. 제가 왜 이 두 종목을 뽑, 뽑았냐면 에, 이게 이제 액면 분할을 했잖아요. 예전에 뭐 몇천 달러 하던 건데 우리가 살 수가 없었잖아. 사고 싶어도. 그죠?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주식이었어, 이거. 음. 그런데 액면 분할하고 주식이 바닥으로 왔어. 그럼 한번 땡기기 좋잖아. 에? 그런 관점도 있다니까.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우량주들을 미국에서 보시라고. 뭐 이상한 주식들 하지 마시고. 음. 자, 그 다음에 코스피를 보시죠. 나스닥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어, 제가 코스피는 따로 찍을게요. 아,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자, 코스피는 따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여기서 끊고.